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페트병을 이용한 간단한 텃밭 음식물 퇴비 만들기를 소개하겠습니다. 일단은 부탄가스에다가 어떤 그 꼬챙이 같은 걸 이용해서 불을 이렇게 달굽니다. 달군 다음에 미리 준비한 페트병이 있을 거예요. 페트병 그 뚜껑 부분 쪽에 구멍을 여러 개를 이렇게 뚫어 놓습니다. 사방팔방으로 뚫고요. 그리고 또 가장 그 아랫면이 되겠죠? 뚜껑 아랫면이 되기 때문에 그 가운데도 구멍을 뚫고요. 이렇게 다 보셨죠? 이렇게 구멍을 많이 뚫어 놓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음식물을 투입할 그 부분을 이제 칼로 이렇게 잘라 놓는데, 그냥 완전히 자르는 것보다도 한쪽 면 일부를 이렇게 지지가 될 수 있도록 완전히 자르지 않고 남겨 놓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음식물 넣은 다음에도 뚜껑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칼로 자르고 구멍을 뚫고 이렇게 이제 하면은 재료는 준비가 다 된 겁니다. 이제는 한번 밭에다 한번 심어 볼까요? 저는 참외밭에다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보기 쉽도록 여기다가 시험적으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구멍을 파고요. 제가 좀 혼자다 보니까 구멍이 좀 깊게 안 파졌는데 여러분께서 좀 구멍을 더 깊게 파야 됩니다. 구멍을 판 다음에 그곳에 그 페트병을 묻습니다. 한번 묻어볼까요? 이렇게 그 음식물 퇴비를 우리가 이제 버리지 아니하고 이렇게 텃밭에서 활용한다면은 그 재활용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자원 재활용도 돼서 우리 지구 환경을 아끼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식물에게도 좋고요. 어느 정도 이제 뭐 다진 다음에 음식물 투입을 하는데, 이때 음식물은 집에 나온 음식물을 무조건 갖다 놓으면 안 되고요. 저기 야채 있지 않습니까? 과일 껍질이라든가 야채 찌꺼기들만 사용을 해야 돼요. 그래야만이 그 발효가 잘 돼서 이렇게 금방 그 썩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뼈다귀라든가 생선 가시 같은 것은 잘 썩지 않겠죠? 그러면 그 이물질로 저기 남게 됩니다.
제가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촬영도 하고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좀 부자연스러워요. 이렇게 해가지고 좀 넣고 있습니다. 올해 그 텃밭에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좀 잘 안 된 것도 있지만서도 토마토라든가 참외라든가 이런 껍질들 여기서 채취해 가지고 먹었던 그 음식물 찌꺼기들이 다시 밭으로 순환이 됐습니다. 다시 왔거든요. 자, 이렇게 놓으면은 저게 이제 며칠 지나면은 그냥 푹 꺼져 있어요. 꺼져 가지고 양분이 땅으로 스며들어 가지고 그 주변에 있던 그 식물이 그 양분을 흡수를 하겠죠. 그 다음에는 제가 그 호박밭에 심어 놓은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박밭에 심어 놓은 거는 제가 미리 설치해 놓은 건데요. 여러 개를 설치해 놨죠. 첫 번째 한번 볼까요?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In the springtime.
방울토마토들이 많이 있는데요. 올여름에 비가 많이 와서 많이 갈라져서 못 먹는 그런 토마토입니다. 그걸 다시 저 통에다가 좀 집어넣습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여기 참외 껍질이 많이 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거꾸로 아까 시공했던 것을 거꾸로 한번 해봤는데요. 이렇게 해보니까 뚜껑 역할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뚜껑으로 이렇게 쓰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. 비가 많이 와가지고 토마토들이 물을 먹어서 다 갈라져 가지고 못 먹어서 이렇게 넣은 거거든요. 여기는 원래대로 정상적으로 이제 만들어 놓은 거고요. 밭에서 나온 부산물들이 다시 또 이곳으로 돌아오게 됐네요. 자원 순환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지금 한 5군데에 호박을 심었는데 5군데에 다 저 페트병을 이렇게 참 설치를 해놨습니다. 지금 호박이 잘 크고 있습니다. 근데 호박이 좀 많이 열려야 되는데 이상하게 많이 안 열리더라고요. 일단 벌도 별로 보이지도 않고, 그 다음에 장마가 2번이나 와가지고 수정할 기회도 없었을 뿐더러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좀 아쉽습니다. 이렇게 이제 열매가 많이 안 열린 게. 자, 이제는 한번 그 호박 열린 거 한번 구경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열린 게 그래도 있죠.
Through all the years.
자, 한번 볼까요? 아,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탐스럽게 열렸죠? 그리고 이제 여기 아래에는 가장 먼저 열리는 호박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익히려고 두 개를 지금 그대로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, 뭐 이게 8월 말 정도에 제가 촬영한 건데 이제 올리네요. 너무 늦게 올렸는데 지금 뭐 저것도 많이 이제 이파리들도 이제 사그러들고 있는 중이죠. 구독자 여러분, 이제 뭐 9월 달도 다 지나고 있습니다. 이제 10월 달이 오는데 이 가을 잘 만끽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